예, 예.
예, 그
아, 그 육수요.
그
끓였던 그
네.
육수입니다.
육수를 네, 사용하시나 봐요.
예. 그 육수를 사용을 하고 집에서 할 때는 물 2리터에 된장 한 큰술만 넣으면 다 되는 것입니다.
아니, 그럼 아까 꽃게찜을 했던 육수에 지금 꽃게탕을 하지만 꽃게찜을 하다가 갑자기 마음이 바뀌면 탕으로 가도 되겠네요.
탕이 되고.
네, 그렇죠.
꽃게만 건져내면.
예.
그렇죠. 그대로.
몇 마리 먹고
아, 그러니까.
익히다가.
남은 거 그냥.
자, 꽃게탕을 또 끓이려면 이제 꽃게를 준비해야 되는데.
예. 예, 먼저 이 꽃게를 이 배딱지를 이렇게 잘라줍니다.
네.
이것도
오, 다리 다 잘라요? 아, 끝에만?
다리 이 첫째 바디는 좀 잘라주고,
네, 첫째 마디 잘라고요.
거기 안에 살이 없는 거예요?
예, 여기는 얇아서 이렇게 먹을 수가 없습니다.
네.
그리고 이걸 딱지채 잘라주거든요.
아, 꽃게탕용 꽃게는요.
오.
예,
오.
안 나와요, 안에 있는 거?
미리 자르는구나, 저렇게.
이렇게 자릅니다.
우와.
와.
아주 총천연색이죠.
네네네. 와.
근데 보통 꽃게탕 끓일 때 4등분 하는데 명희님은 2등분만 하시네요.
야, 이거 뭐.
왜 2등분을 하냐면 꽃게 살이나 이 생식소가 빠질 염려도 있고 나중에 그 드시는데 씹는 맛도 있고 맛있죠.
네. 알겠습니다.
2등분.
2등분만 할 거예요.
네.
아까 그 꽃게 삶은 물을 여기다 붓겠습니다.
네, 아, 이렇게 되면 이제 진짜 배기가 되는 거예요.
예.
예.
꽃게들이 샤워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집에서 이제 드실 때, 찔 때 이렇게 물을 가득해서 찌시고 이 물을 또 꽃게탕으로 또 쓰시면 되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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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꽃게가 육수 속에 이제 들어갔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여기다 된장을 넣습니다. 끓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한 20분 정도 끓도록 놔주고, 그 사이에 이제 그 꽃게 양념장을 만들 건데요.
네. 네네.
볼에 고춧가루 한 컵, 그리고 이 다진 마늘 4큰술,
네. 네.
마늘 넣고.
맛술 4큰술 반, 후추 약간, 물 한 컵을 넣고 양념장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야. 네.
뭐 따로 숙성시킬 필요 없나요? 냉장고에서?
바로 넣는 것도 그 신선한 맛을 만들 수 있는 비법이 되겠습니다.
네.
자, 양념장이 완성이 됐습니다. 근데 와, 꽃게탕 재료가 이렇게 간단할 수 있는 건가요?
근데 명희님, 원래 해물탕 같은 거 삶을 때 딱 그 한 가지만 넣지 않고 이게 좀 국물 좀 잘 우러나라고 뭐 홍합이나 미더덕 이런 것도 좀 막 들어가잖아요.
네. 저는 이제 그 홍합이나 미더덕은 터질 때 입천장을 디는 경우가
예.
그렇죠.
많고,
미더덕.
맞아요.
예. 그래서 저는 미더덕을 넣지 않고,
그냥 순수하게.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게 순수하게 꽃게의 맛을 느낄 수 있겠네요.
그렇죠.
네, 꽃게의 맛.
이 사이에 이제 여기다 그 야채를 넣어야 되는데
네.
네.
야채를 넣기 전에 콩나물을 삶겠습니다.
네.
콩나물을 바로 넣지 않고 한번 삶네요.
5분 정도 삶으면 아주 삶아지거든요.
콩나물을.
예.
네, 콩나물 먼저 삶아요.
그래서 차가운 물에 빨리 씻어내면 비린내가 많이 안 납니다.
네네.
그리고 콩나물이 아삭아삭해지거든요.
네네.
아, 식감도 좋아지네요.
네.
콩나물은 근데 왜 따로 데치신 거예요? 같이 그냥 싹 다 넣고 해도 될 것 같은데.
그게 우리 집만의 이제 비법이니까. 콩나물을 많이 써보니까 콩나물에서 비린 맛이 나면 꽃게 전체를 버리더라고.
그렇죠. 네.
아.
이 사이에 이제 여기다 야채를 넣어야 되는데
네.
네.
저는 이 홍당무를 넣습니다.
오.
오, 당근요?
이게 홍당무가 이 맛이 달짝지근하면서도 아주 시원한 맛을 자아냅니다.
네. 네.
야, 당근이 들어가는, 어우, 새롭네요.
꽃게탕에서 당근을 본 적은 없는데.
그죠?
네.
이제 여기다 먼저 홍고추를 좀 넣겠습니다. 미리 썰어놓은 홍당무를
네.
야, 궁금하다. 이 홍당무가 들어간 맛이.
그 다음에 이 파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대파.
이제 양념은 지금 끓고 있는 중에 한 숟갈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끓고 있습니다. 네. 아, 근데 지금, 와, 꽃게탕 냄새가.
네.
이 스튜디오가 진동하는 것 같아요, 지금.
와, 미치겠습니다, 지금.
여기 지금 잘 씻어놓은 이 콩나물을 여기다 넣고,
네네.
그 위에다 그냥 그렇게 해서 넣는 거예요?
예, 손질한 채소를 넣고
와, 맛있겠다.
쑥갓 4줄을 올리고 끓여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 편하게 지금 간단하게 만드셨는데,
네.
네.
집에서 우리 꽃게탕 만들 때는 좀 복잡하잖아요, 사실. 좀
맞아요.
맞아요.
복잡하거든요.
별거 다 넣거든요.
네.
흔히 꽃게탕을 드실 때 그 가정에서는 이 외에도 여러 가지를 넣거든요. 간단하게 넣고 끓여야만이 꽃게 맛을 내지,
네.
아.
그 양념 맛을 내는 것은 꽃게탕이 아니라고 봅니다.
근데 꽃게탕 이게 해 먹어볼까 생각만 그냥 찜을 맨날 먹었던 이유가 찜은 쉽잖아요.
그치.
네.
근데 탕은 어려우니까 사 먹을 것만 생각해봤지 집에서 해 먹을 거 생각도 못
찌기만 하면 되니까.
네.
했거든요. 이렇게 간단한지 몰랐어요.
지금 이제 다 된 겁니까?
이렇게 해서 꽃게탕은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김철호 명인님의 꽃게탕이 완성됐습니다.
아하! 예!